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샤프트를 찾아드리는 마이투어밴입니다. 오늘은 서울 마포에 이렇게 마이투어밴 2호점을 오픈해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희 마이투어밴이 만든 시타를 통한 인생 샤프트 찾기 프로그램과 트랙맨 데이터를 분석하여 골퍼님들에게 디테일한 프리미엄 골프 피팅을 제공한 기술을 전수받아 새로운 fitter님께서 이렇게 마포에 2호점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들어오면 이렇게 아늑한 트랙맨 시타룸을 이쁘게 만들었습니다. 룸 전체 모습이 이렇고요. 앞에는 신형 드라이버 헤드와 각도별로 준비한 아이언 헤드가 있습니다. 곧 봄이 오면 테일러메이드와 캘러웨이는 신형 드라이버가 출시되기 때문에 신상이 나오면 바로 시타할 수 있는 헤드를 준비할 예정이고, 이렇게 트랙맨으로 여러분의 샷을 분석하고 공은 2호점도 역시 타이틀리스트에서 골프 시뮬레이터용으로 만든 RCT볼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큼지막하게 내가 친 골프공의 데이터를 보면서 피팅을 해드리고, 타석 뒤쪽으로는 시타 기반 골프 솔루션의 핵심인 인기 샤프트들의 전 스펙을 직접 쳐보고 나에게 맞는 인생 샤프트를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다양한 샤프트를 준비했습니다. 20, 30대 젊은 골퍼부터 60대 시니어 골퍼와 여성 골퍼까지 모두 시타 가능한 샤프트를 알차게 준비했고, 이쪽은 클럽들을 작업할 작업실입니다. 맞는 샤프트를 찾으면 여기서 그립을 골라 클럽을 완성하고요. 그럼 잠시 작업실도 살짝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골프 클럽을 잘 세팅해드릴 작업실도 살펴봤습니다. 다양한 샤프트를 직접 쳐보면서 나에게 맞는 인생 샤프트를 찾는 시타 기반 골프 솔루션 마이투어밴이 여러분의 골프 실력을 향상시켜드리겠습니다. 2호점은 마포구 창전동에 있으며 광흥창역 근처이고 예약 후 방문해주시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투어밴이었습니다.